토트넘 원정 경기를 온 크리스탈 팰리스의 글라스너 감독은 부임 이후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번리와의 첫 번째 경기에서는 삼 대 영이라는 기분 좋은 대승을 했습니다. 번리전에서는 라인을 공격적으로 올리기도 하면서 과거 프랑크푸르트의 공격력을 연상시켰습니다. 그러나 토트넘 원정의 두 번째 경기에는 완전히 밑으로 내려앉으면서 촘촘한 수비를 하면서 역습을 노리는 전략으로 나왔습니다. 손흥민이 최전방 공격수가 되면서 가장 확실히 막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방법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원톱이 주는 파괴력 때문입니다. 손흥민도 최전방에만 갇히지 않고 이선으로 내려오거나 왼쪽에서 패스를 전개하면서 전방위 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이 수비 쪽으로 내려올 때에는 팰리스의 수비진들도 따라 올라오면서 후방에 빈 공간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결국 베르너와 쿨루셉스키가 그 공간으로 치고 들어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이 과정에서 도리어 베르너와 존슨에게 수차례 키패스를 주었고 몇 번의 기회 창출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본인의 질주 드리블 득점과 함께 다양한 방식으로 득점에 기여하면서 최고의 평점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경기를 중계하던 축구 전문가들의 해설은 손흥민의 존재 가치를 명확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손흥민의 움직임은 그냥 단지 자신의 플레이만에 그치지 않는다. 팀 전체의 플레이를 유기적으로 돌아가게 한다. 손흥민은 팀의 정신적인 지주이자 팀의 생명을 불어넣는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은 끝까지 반드시 이기겠다라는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팰리스가 먼저 득점을 했을 때의 공을 가장 먼저 들고 센터마크에 갖다 올렸습니다. 그리고 베르너의 동점골 이후에도 골 세리머니를 하지 않고 재빨리 공부터 먼저 챙겨서 센터마크로 또 뛰어 올라갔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뛰어다니고 고함쳤던 주장 손흥민의 의지대로 경기 후반에 골을 몰아치면서 삼 대 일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영국 프리미어리그 감독으로 처음 넘어온 팰리스의 글라스너 감독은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극찬했습니다. 팰리스는 잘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구십오 분, 백 분 이상 해내는 것이다라며 손흥민의 폭풍 같은 질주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부터 손흥민을 집중적으로 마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후방으로 뛰어다니는 손흥민에게 그대로 끌려갔다고 지적했습니다. 글라스너는 팰리스 선수들은 수비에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다. 토트넘이 공간을 찾지 못했을 정도로 수비에서는 우리가 경기를 지배했다. 그러나 손흥민을 따라 잡을 수가 없었다. 팰리스가 리그에서 승리를 하려면 지금보다 더 완벽하게 플레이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처음부터 수비수를 세 명 또는 다섯 명까지 붙여보았지만 결국 빈 공간으로 키패스를 하고 치고 달리는 움직임을 도저히 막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글라스너 감독은 손흥민이 결정적인 득점을 했다. 무승부로 만들어야 하는 팰리스의 기를 무너뜨렸다. 손흥민이 득점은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었으며 이는 경기의 결정적인 순간이었다라고 인정했습니다. 팰리스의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은 포스텍과 함께 토트넘의 새로운 감독으로 이름을 올릴 정도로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으로 구단을 부활시키는 능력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특별한 감독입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첼시와 토트넘의 차기 감독으로 링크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특별한 감독이지만 한국 선수들에게는 악몽과 같은 경험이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저 한국 선수 때문에 라고 했던 신음소리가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겪고 있습니다. 팰리스는 그동안 손흥민에게 당했던 기억을 지우기를 원합니다. 새로 부임한 글라스너에게 큰 기대를 겁니다. 그러나 팰리스의 팬들은 글라스너 감독의 한국 선수 악몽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팰리스의 글라스너 감독에게는 김민재에 대한 악몽이 있습니다. 지난해 프랑크푸르트를 맡았을 때 챔스리그 십육 강에서 김민재의 나폴리와 격돌한 것입니다. 홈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영 대 이로 패배를 하고 나폴리 원정에서 삼 대 영 패배를 하면서 충격적인 완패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일 차전 때의 프랑크푸르트 팬들은 직관하러 방문한 나폴리 축구 팬들을 집단으로 구타해서 했습니다. 이 사건이 크게 문제가 되면서 이탈리아 정부까지 나서서 이 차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당시 글라스너 감독은 나는 득점을 하고 싶었지만 나폴리의 수비는 너무나 막강하고 훌륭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김민재는 일 차전에서 팔 점 칠 점으로 팀 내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받았고 이 차전에서도 칠 점 영 점으로 준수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글라스너는 나폴리는 절대 뚫리지 않는 수비력을 가지고 있다라며 김민재의 벽을 극찬했습니다. 글라스너의 김민재의 벽에 놀랐다면 이제 영국으로 건너와서 손흥민의 플레이에 무릎 꿇게 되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중요한 삼월 경기를 앞두고 경기 결과를 예측하면서 사 위 진입을 애타게 기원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에는 정말 중요한 애스턴빌라 원정 경기가 열립니다. 빌라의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강등위기에 처했던 빌라를 단 십오 개월 만에 유씨엘 진출 후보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러나 최근 빌라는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아약스와 치열한 녹아웃 라운드 경기를 치르는 것을 포함해서 십 일 동안 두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결국 컵대회도 출전하지 않고 온전히 회복과 훈련에 임한 토트넘과는 경기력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정 경기에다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빌라이기 때문에 이 대 이 무승부를 전망했습니다. 십육 일 다시 원정 경기를 떠나 치르게 되는 풀럼전도 만만한 상황은 아닙니다. 토트넘은 지난 팔월 풀럼에게 일격을 당하면서 리그컵에서 탈락했습니다. 풀럼은 그동안 웨스트햄, 아스널, 맨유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기도 했고 카라바오컵 준결승에서는 리버풀에게 아슬아슬한 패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풀럼이 현재 리그 십이 위를 달린다고 해도 토트넘의 승리가 보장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토트넘의 일 대 이 패배를 점쳤습니다. 삼십 일 홈으로 불러들이는 루터타운은 리그 십팔 위를 달리고 있지만 강등을 당하지 않기 위해 죽자고 덤벼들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난하게 삼 대 일 승리를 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챔스리그 진출권이 달린 리그 사 위 진입을 위해 토트넘의 팬들이 얼마나 조마조마하게 경우의 수를 생각하는지 엿볼 수가 있는 분석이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은 손흥민의 맹활약으로 짜릿한 삼 대 일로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종료 직전 사십 야드 폭풍 질주 드리블로 화룡점정의 마무리 득점까지 넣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본머스 경기 이후 침묵했던 이천이십사 년 첫 득점으로 리그 십삼 호 골입니다. 손흥민의 올 시즌 리그 십삼 호 골은 아시아 선수가 유럽 무대에서 기록한 역대 최다 득점 기록이 됐습니다. 득점왕 경쟁도 이제 새로 불이 붙은 상황입니다. 맨시티의 홀란드가 십칠 골로 선두를 달리고 있고 에스턴빌라의 와킨스가 십육 골로 이 위로 치고 올라왔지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기록입니다. 손흥민에게 팰리스전은 기억에 남는 경기들이 많습니다. 특히 의미가 있는 득점들이 팰리스전에서 나왔습니다. 가장 먼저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팰리스를 상대로 역사적인 프리미어리그 데뷔골을 넣었습니다. 입단 후 시즌 육 라운드에서 팰리스를 만나 에릭센의 패스를 받아 홀로 질주한 뒤에 팰리스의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어서 이천십구 년 사월 토트넘의 새로운 스타디움이 개장됐고 개장 첫 경기로 팰리스를 상대했습니다. 손흥민은 선발 출전해 후반 십 분 팰리스의 골망을 가르며 새로운 홈구장에 첫 골을 넣었습니다. 그 후 리그 십구 라운드에서는 팰리스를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결정짓는 득점을 넣게 됩니다. 당시 손흥민은 골을 넣은 후에 마스크를 집어 던지며 기쁨을 터뜨렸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아시안컵에서의 아쉬움과 고통을 다 털어버리며 통쾌한 대역전극을 마무리하는 슈팅을 두 달 만에 터뜨렸습니다. 이제 날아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십 일 에스턴빌라전에서 해트트릭까지 하면 좋겠다는 기대까지 해봅니다. 손흥민에 대한 기대와 감동으로 살아가는 이 시대의 한국인입니다.